이천십칠 년도에 잡코리아라고 하는 기관에서 전국 직장인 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어, 설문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의 질문이 꽂혔는데 야근에 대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근에 대한 평가를 내었는데요. 즉, 그 당시에 이천십칠 년 당시에 직장인들이 일주일 평균 야근했던 횟수가 이 점 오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왜 야근을 해야 되느냐, 야근이, 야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는 육십구 점 육 퍼센트가 당연하지 않다, 그렇게 필요가 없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야근을, 야근을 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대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차례대로 보면 업무 특성상 야근이 불가피하다. 또 그 다음이 일이 많아서 근무 시간 내에 끝낼 수가 없어서 야근을 한다. 그 다음에 갑자기 발생하는 예측 불허 업무들 때문에 야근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질문이 무엇, 답이 무엇이냐면 야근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상사 때문에, 기업 문화 때문에 집에 일찍 퇴근을 하지 못하고 야근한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기에 이, 이 마지막 이 대답에 현대인들이 빠져있는 함정이 하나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기관에서 진정한 충성, 헌신을 무엇으로 지금 판단한다는 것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사람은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야근을 많이 하는 사람은 헌신적인 사람이다. 저런 사람은 꼭 필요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할 일이 없어도, 일이 다 끝나도 그냥 눈에 보이기 위해서 앉아있고 일하는 척 하더라는 것입니다. 실제는 어떻습니까? 업무 효율성, 창의성, 진정한 기여도, 이, 이와는 별로 야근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건너뛰어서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현상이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이요, 저는 십일조를 꼬박꼬박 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근간에 있는 생각은 뭐냐면, 나는 십일조를 잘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또 헌금 액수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하는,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물질로만 하나님께 충성과 헌신을 표현하려고 하는 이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몇몇 교회들에서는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특별 대우하죠. 헌금을 많이 하면 중직자로 임명을 합니다. 또 헌금 액수에 따라서 교회 내에 발언권도 달라집니다. 아무리 그 삶이 청빈한 삶이라 할지라도 사람에게 교회 안에서 말을 하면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대신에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집중을 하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든 높이 평가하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교회 내에서요, 또 건축 헌금을 하고 나면 어떻게 합니까? 헌금했던 사람들의 이름과 액수를 동판에 새겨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전시를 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 안에는 어떤 관념이 있습니까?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헌신이 이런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적인 헌신을 요구하십니까? 질적인 헌신을 요구하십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원하십니까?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떤 식으로 헌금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헌금을 평가하는, 헌신을 평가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헌금함 앞에 앉아 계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풍족한 중에 드리는 헌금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헌금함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한, 한 명씩 한 명씩 눈여겨보고 계시죠. 눈여겨보신다는 것이 지금 예수님께서 그들의 행위를 보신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도 들여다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지금 성전 안에는 헌금함이 있는데요. 성전의 여인의 뜰에 들어가면 헌금함, 저렇게 보이는 헌금함이 열세 개가 곳곳에 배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헌금함은 각각의 용도가 다릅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이제 사람들을 오가면서 자신의 예물을 저 헌금함에 필요에 따라서 넣는 거죠. 목적에 따라서. 그런데 당시에 이 헌금 돈이라고 하는 것은 동전입니다. 지폐는 없고 전부 다 크기에 따라 또 그곳에 어, 그려진 모양에 따라서 그 액수가 달리 되어지는 동전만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동전이 떨어질 때 떨어지는 소리, 소리의 길이, 소리의 개수에 따라서 저 사람이 헌금을 어느 정도 했겠구나라고 하는 짐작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니 예수님은 지금 헌금함 앞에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귀로, 눈으로 보고 듣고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먼저 누가 헌금하고 있습니까? 부자들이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요, 여러 부자입니다. 많은 부자들이 오가면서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도 상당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헌금 액수에 감탄하지 않으시고 칭찬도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조용하게 관찰만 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은 구제할 때, 헌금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겉으로 드러내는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방식으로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죠. 그렇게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부자가 하는 헌금은 잘못되었다. 부자가 하는 헌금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 그런 게 아니죠. 헌금을 마땅히 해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헌금이 헌신의 전부는 아니라는 요지입니다. 자, 부자들이 하는 헌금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첫 번째는 그들이 많이 넣었다고 하죠. 많이 넣었습니다. 이 헌금함의 액수가 돈이 동전이 떨어지는데 그 동전이 떨어지는 시간적 길이가 길더라는 것입니다. 두두두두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의 헌금은 공개적입니다. 아마도 헌금이 떨어질 때 소리가 나니까 그들은 아마도 상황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에 이왕이면 큰 소리가 날 수 있게끔 그 동전을 긴 시간 동안 그렇게 떨어뜨렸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사회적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헌금을 많이 하면 그 헌금함의 소리가 길게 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지나가다가 고개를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 누가 헌금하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무엇을 받고 싶어 합니까? 존경 어린 시선을 받고 싶어 하는 거죠. 내가 이만큼 헌금한다, 나를 존경하라 라고 하는 그 뉘앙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부자들은 어떤 상황에서 지금 헌금을 하고 있습니까? 사십사 절에 보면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명확하게 지적하고 계신 내용이죠. 그들의 헌금은요, 생활비에 전혀 지장이 없는 여유분 중에서 일부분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이 헌금 문화가 어떤 식으로 되어져 있을까요? 자료를 찾는 중에 이천십칠 년도에 기독일보에 나와 있는 기사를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 전국에 뭐 모든 걸 다 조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기사에 따르면 이 한국 교회에 있는 헌금 가지수를 세어보니까 팔십다섯 가지의 명목으로 헌금을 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헌금의 이름은 종류가 정말 다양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가 흔히 말해서 감사헌금 하나로 다 모을 수 있는 헌금들을요, 이 세부적으로 나누어 놓은 게 나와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출생헌금, 순산헌금, 돌헌금, 백일헌금, 새차 구입헌금, 취업헌금, 사업축복헌금, 그 다음에 좀 더 이상한데요. 목사, 자식, 신대원 등록금 헌금, 사모님 용돈 헌금, 이런 것까지 한국교회에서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의 기사입니다. 지금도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한국교회가 이 헌금에 대해서 기가 막힐 정도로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제 어릴 때 기억에 돌이켜보면 예배 시간에 이 헌금 시간에요. 헌금을 하고 나면 목사님이 헌금함을 받아서 그 헌금 드린 분들의 이름을 한 명씩 한 명씩 불러가며 기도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정도는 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양보해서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름을 불러가면서 김정대 오만 원, 누구 삼만 원 이렇게까지 이름 그 금액 액수까지 불러가면서 그 헌금을 공개했던 그런 기억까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한국 교회 안에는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헌금만 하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인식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저는 십일조 꼬박꼬박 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신앙생활을 십일조로서 모든 것을 면죄부하는, 면죄부 삼는 그런 성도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저는 교회 봉사는 시간이 없어서 못합니다 라고 하면서 대신에 헌금을 많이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핑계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그것이 한국 교회 안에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당신 바쁘면 헌금 많이 해라. 당신 바쁘면 모여있는 사람들 밥 한 끼 사라. 당연하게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헌금 분명히 필요하고 소중합니다. 교회는 운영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사역을 해야 됩니다. 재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부자든 작은 자든 헌금을 해야 되고 부자일수록 또 어떻게 보면 많은 헌금을 내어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칭찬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풍족한 중에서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활에 조금의 지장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헌금은 경제적 여유가 있을 때 또 없을 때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 금액이 우리 일상에 차지하는 비중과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월소득 천만 원을 받는 사람이 십일조 백만 원을 하는 것과 월소득 이백, 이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이십만 원에 십일조를 하는 것, 액수만 놓고 비교할 수 있습니까? 전자는 생활에 여유가 있습니다. 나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후자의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을 형편이 큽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을 액수로 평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 헌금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또 헌금을 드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드리는지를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부자의 헌금은 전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 부자들의 헌금을 내지 말라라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것은 그 헌금이 너희들의 헌신으로 포장될까봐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신 것이죠. 이런 고정관념을 깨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헌금의 액수가 그들의 믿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십일조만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충성을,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액수만 놓고 보는 그 관행은 분명히 한계가 있음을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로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진정한 헌신이라는 것입니다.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부자에 대한 것을 보고 보시고 나서 이제 그 장면이 가난한 자로 바뀌어집니다. 사십이 절 이하를 보시면 가난한 자부가, 가난한 과부가 와서 이제 헌금을 하죠. 앞의 내용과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부자들은 여러 명이 와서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한 명입니다. 부자는 많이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과부는 두 렙돈만 헌금을 하고 있습니다. 두 렙돈, 어느 정도의 가치일까요? 사십이 절에 보시면 이 마가는 친절하게 두 렙돈은 곧 한 고드란트다라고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렙돈 혹은 한 고드란트 어느 정도의 가치일까요? 지 당시에, <coughs> 당시에 로마 화폐의 기본적 화폐는 데나리온이었습니다. 데나리온. 이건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이 한 고드란트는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가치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날로 환산을 해보자면 하루 품삯을요 십만으로, 십만으로 잡으면 이 한 고드란트는 얼마가 됩니까? 대략 한 천오백 원쯤 됩니다. 천오백육십 원쯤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두 렙돈이 얼마입니까? 오늘날로 하면 약 천오백 원쯤 된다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렙돈은 얼마입니까? 대략 칠백오십 원이죠. 자, 두 렙돈 약 천오백 원. 이 학자들에 따르면 대략 한 끼 식사 겨우 할 수 있는 금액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 과부가 헌금함에 두 렙돈을 넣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뭘 하겠다는 것입니까? 지금 내가 중요한 말을 할 테니까 잘 들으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 과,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평가하고 계십니다. 두 렙돈이 부자가 넣은 많은 헌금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관점입니다. 예수님은 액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평가하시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참된 헌신은 단순히 물질을 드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자신의 삶 전부를, 자신의 존재 전부를 드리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두 렙돈을 드린 과부가 이와 같은 자세로, 이와 같은 마음으로 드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과부가 드린 헌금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것이 그녀의 전부였다는 거죠. 전부였습니다. 부자는 여유분에서 일부를 드렸지만 과부는 생존에 필요한 전부를 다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이 헌금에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렙돈을 드리면 이 과부는 그날 무엇을 먹어야 됩니까? 먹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는 것은 비록 내가 이 예물을 다 드리지만 이 하루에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시험해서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 이야기가 나오죠. 지금 사르밧 과부는 떡이 없습니다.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만 있죠. 그래서 이것을 떡을 만들어서 이제 자녀와 아들과 함께 나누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 그와 같은 결심을 한 상황입니다. 그때 누가 등장을 합니까? 엘리야가 와서 이렇게 말하죠. 먼저 나를 위하여 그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어 먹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달리 말하면 이 과부와 그 아들이 먹으려고 했던 것을 나한테 달라는 것이죠.
이 말을 듣고 과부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죠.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습니다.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녀가 자신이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훨씬 더 큰 것을 그 사람에게 주었던 것이죠. 바로 이 과부의 두 렙돈에 담긴 의미가 이와 같은 것입니다. 계산적으로 헌금을 한 것이 아닙니다. 조건부적으로 헌금한 것이 아닙니다. 순수한 신앙에서 순수한 감사로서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하나님께 자신의 생존 자체를 맡겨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죽게 하시면 감사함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면 감사함으로 남은 날들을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어떤 자세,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나 여전히 하나님, 내가 지금 있는 거 다 드립니다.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내가 이만큼 드리니까 열 배로 뻥튀기 해서 돌려주십시오 라고 이런 마음으로 헌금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거래의 헌금을 받지 않으십니다. 또 헌금할 때 교회 인정받기 위해서 체면 때문에 헌금을 하십니까? 또 헌금을 할 때 다른 사람이 얼마나 하나라고 보시면서 비교하면서 헌금을 하고 계십니까? 더 많이, 더 넉넉하게, 더 힘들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이 정도 하니까 나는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과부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그 과부의 마음 중심입니다. 그녀는 액수로 지금 헌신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의 전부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이죠. 순수한 마음, 순수한 마음. 여러분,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있는 것을 기꺼이 드리는 마음, 그것을 원하고 계신 것이죠. 지금 과부는 이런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하고 싶은데 나에게 있는 것이 두렙돈밖에 없고, 그래 두렙돈을 드리면 사는 것이, 오늘 하루 사는 것이 문제인데 그것 또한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마음, 하나님 우선순위의 마음으로 그 예물을 드렸던 것이죠. 여러분, 돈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 성도가 이십만 원을 합니다. 월급 천만 원을 받는 성도가 오십만 원을 합니다. 액수로 보면 누구의 것이 더 큽니까? 부자가 훨씬 더 크죠. 그러나 하나님 관점에서는 전자가 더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시겠다는 거죠. 드린 자의 마음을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헌금을 할 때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보고 계신다는 마음으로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액수보다 마음과 자세를 보고 예수님께서 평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최종 평가를 하시는데요. 여기 평가에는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부자들과 과부의 차이를 정확하게 짚어내고 계시죠. 단순한 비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준, 가치관을 드러내십니다. 보시면 그들은, 부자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풍족하다는 것은 여유분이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유분에서 얼마를 빼내든 부자는요, 그 생활에 조금의 지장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부는 어떻습니까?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말씀하죠. 가난하다는 것은 그 삶 자체가 원래부터 결핍과 부족과 모자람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삶입니다. 그러니 모든 소유라 해봤자 얼마 되지 않습니다. 생활비 전부입니다. 모든 소유가 생활비 전부고 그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유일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액수가 아니라 그 헌금이 그 사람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여유분에서 드리는 것과 생존 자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 마게도냐 교회가 바울에게 구제금을, 구제 헌금을 보내 모아서 보낸 사건이 있습니다. 바울이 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너희는 환난의 많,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리고 극심한 가난 중에서 연보를 드렸다라고 말하죠. 교회가 형편이 넉넉한 것이 아닙니다. 가난합니다. 시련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헌금을 드렸는데 어떻게 해요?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했다라고 그렇게 평가하죠. 실제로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바울은 감동할 수밖에 없고 그 예물의 소중함을 지금 기억 깨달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평가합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먼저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물질을 드렸다는 거죠. 순서가 어떻습니까? 예물 드리고 그 다음 나를 드린 것이 아니라 나를 먼저 드리고 나니까 예물을 드리는데 조금의 주저함도 없었다라고 그렇게 바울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이죠. 하나님은 액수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드린 예물이 우리의 삶에 어느 정도의 비중과 가치를 지는지를 먼저 우선적으로 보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읽었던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걸 요구하는 그런 과혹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있는 것을 기꺼이 드리기를 원하는 분이시죠. 그리고 있는 것을 기꺼이 드릴 때 하나님은 받으시고 칭찬하시고 더 좋은 것을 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진 않지만 과부가 그 있는 것을 다 드리고 나서 그가 성전을 떠나고 그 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았을까요? 쓰러졌을까요? 죽었을까요? 그 다음날 그녀는 살아있을까요? 하나님은 이 과부의 삶을 책임져 주셨을 것입니다. 가난한 그가 갑작스럽게 부자가 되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지라도 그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서 그 과부의 삶을 돌보아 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부를 하나님께 내어드렸으니 하나님은 그 전부를 통하여 그 과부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 주셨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 그 자체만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뿐 아니라 예물뿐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관심과 사랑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전인격을 하나님 그분께 드리기를 원하고 계시죠. 그런데 어떤 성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헌금을, 헌금을 많이 하면서도 교회 봉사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나는 바빠서 교회 일 못합니다. 대신 헌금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헌신입니까? 시간은 내지 않고 돈으로만 헌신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어떤 분들은 십일조는 꼬박꼬박 합니다. 그런데 이웃 사랑에는 인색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하게 살아가지만 교회 밖에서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냅니다. 직장에서는 정직하지 않고 가정에서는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런데도 교회에서 헌금 많이 하는 것으로 그의 모든 죄가 다 탕감받으면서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헌신하는 사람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전체를 원하십니다. 과부가 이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께서 높이 평가하셨던 것은 그녀의 전부를, 전 인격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헌금 생활을 다시 한 번 더 돌이켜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일상에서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우리의 일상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십일조 예물을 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일상에서 교회 일에, 하나님 나라 일에 얼마나 예물로 동참하는지, 더 나아가 예물이 아닌 우리의 삶 전체, 우리의 시간, 우리의 재능까지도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주님은 헌금함에 내는 내미는 우리의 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과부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전부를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